아, 요즘에 정말 핫한 브랜드죠. 단벌로 포인트 주기 좋은 웨이비니스 반팔티 소개해드릴게요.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스트라이프 티셔츠입니다. 레드 컬러의 스트라이프 티셔츠인데요. 코튼 소재의 이십 수 싱글 패브릭을 사용해서 그런지 굉장히 가볍고 부드럽더라고요. 쨍한 레드 컬러로 포인트 주기도 좋고 흔하지 않은 스트라이프 패턴이라 마음에 들었습니다. 버뮤다에 입어도 슬랙스에 입어도 잘 어울리더라고요. 다음은 스트라이프 티셔츠 네이비 컬러입니다. 와, 입자마자 너무 마음에 들어서 바로 구매한 제품인데요. 컬러감이며 디자인이며 핏을 잡아주는 힘까지, 이건 진짜 무조건입니다. 다음은 버건디 그래픽 티셔츠입니다. 가죽 자켓이 프린팅되어 있는 그래픽 티셔츠인데요. 가볍고 통기성 있는 소재에 앞에 티셔츠보다는 약간 소매단이 짧더라고요. 개인적으로는 버뮤다보다는 슬랙스에 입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네이비 컬러 그래픽 티셔츠입니다. 버건디 컬러보다는 확실히 무난한 맛은 있지만 그래도 이쁘죠. 어떤 팬츠에도 잘 어울리는 컬러라 데일리로 입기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외에도 화이트, 차콜 컬러가 있으니 입어보시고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